디지털 화폐가 현실화되고 있는 지금 미국과 중국, 전 세계가 디지털 화폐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 구백 퍼센트 상승한 종목입니다. 화폐 패권을 둘러싼 폭등 임박 급등 종목 상승하기 전에 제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화폐개혁 과도기 중심에선 화폐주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두투자그룹의 최병진 전문가입니다. 증권시장의 화폐주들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실물을 뒤흔드는 가상화폐 비트코인과 이에 맞선 디지털 화폐의 움직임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를 견제한 미국의 에프이디 페드가 달러의 디지털 화폐 발표를 앞당겼고, 이에 미국의 재무부 장관 재닛 옐런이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면서 덩달아 국내 증권시장의 움직임도 바빠졌습니다. 오늘은 글로벌 이슈에 최대 수혜가 예고되고 있는 화폐 기업의 최대 기대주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 종목을 보시기 전에 관련한 뉴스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보도자료를 한번 보시면은 미국의 재무장관이 디지털 화폐를 언급을 하자 관련 종목들이 급등 흐름을 나타냈고요. 하지만 제가 가져온 종목들, 이 기업들보다 훨씬 좋은 종목들이다 라고 강하게 말씀드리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왜 부각을 받느냐면 지금 가상화폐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이 부분에 맞춰서 지금 이제 육천만 원 이상 갔던 이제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대로 내려온 상황은 바로 미국의 재무장관이 디지털 화폐에 관련한 언급을 함에 따라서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쇄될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존재를 했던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볼 때 지금 상황에서는 디지털 화폐 관련한 이슈들을 통해서 빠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러한 부분들 재료 측면으로 보았을 때에는 단기적이 아니라 중기 지속 가능한 재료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구간대를 유지를 하고 추가적으로 슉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증권사 리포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사 리포트를 한번 보시면은 인민은행 디지털 화폐 사진 유출과 리브라의 반격이라고 언급을 하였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디지털 화폐 위안화가 이제 상용화가 된다고 하면은 오히려 글로벌 시장 전 세계적으로 보았을 때 위안화가 국제 공용 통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본다고 하면은 현재 전세계 공용 통화라고 볼 수 있는 달러가 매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맞춰서 미국 경제에도 극심한 타격이 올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에 맞춰서 최근 미국의 재무장관이 우리도 디지털 화폐를 빠르게 진행을 하겠다라는 언급을 했던 부분입니다. 왜냐면은 과거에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위안화를 국제 공용 통화로 이제 올리기 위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그 부분에 맞춰서 트럼프 행정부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는 부분에 맞춰서 미중 무역 전쟁을 발발시킨 원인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 이런 부분을 볼 때 지금 디지털 화폐 인민은행에서 먼저 상용화를 시킨다고 하면은 우리도 위안화를 쓸 날이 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또한 굉장히 급박한 상황이고요. 이 부분에 맞춰서 관련 종목을 빠르게 모아가서 관련한 이슈 추가적으로 도출이 될 때 큰 폭의 상승 흐름을 같이 만끽을 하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히든 종목을 보시기에 앞서 보도자료에 언급되었던 한네트와 로지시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네트라는 기업 먼저 보겠는데요. 한네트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말부터 매집 구간을 형성을 하였고요. 이 부분은 미국이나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또한 디지털 화폐를 지속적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진행을 하겠다라는 소식에 따라서 상승 구간을 유지를 하였고요. 이 매집 구간 이후에 추가적인 강한 상승 흐름을 나타내면서 단기간에 두 배 이상의 고수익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볼 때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상승 파동을 보았을 때 한네트 저리 가라, 내가 대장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 그러면 다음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로지시스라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한네트보다는 대장으로 올라온 모습을 나타냈고요. 상한가 이후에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지만 이렇게 이제 매집 구간을 형성하고 한네트와 다소 비슷한 관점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맞춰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가긴 굉장히 위험하고요. 그리고 한네트와 이제 로지시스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얘네들이 두 배 정도 갔다고 하면은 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 가능한 종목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종목들보다 더 더 큰 상승 파동을 나타낼 종목들을 가져왔습니다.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의 적절한 매수 포인트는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만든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 종목의 차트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박스권 흐름을 나타내면서 한네트 로지시스와 마찬가지로 매집 구간을 형성하고 있고요. 굉장히 조용한 모습입니다. 이 부분은 그만큼 매집 세력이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나타내면서 더욱더 큰 수익을 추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면은 과거에 이 시점에서 이 구간대까지 무려 구백 퍼센트라는 굉장히 높은 높은 상승률을 나타낸 바 있기 때문에 그만큼 메이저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다. 지금 바로 매집을 하고 같이 모아가야지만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셀리버리 구십 퍼센트, 넥슨지티 팔십삼 퍼센트, 다날 육십육 퍼센트. 말씀드린 종목들로 수익 못 잡으신 분들 이번 기회로 저와 함께 수익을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현금이 없는 사회, 고공행진을 하는 비트코인으로부터 위기를 기회로 바꿔줄 기업입니다. 화폐 패권을 거머쥘 이 기업의 주가 상승을 저와 함께 지켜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편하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해주신 모든 분들께 관련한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만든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